오늘은 이식한 지 육 일차 되는 날입니다. 제가 생리 예정일 한 일주일 전쯤부터 피엠에스가 있기 때문에 그게 대략 이식하고 오, 육 일차 정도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남들이 말하는 이식 후 증상이랑 비슷해서 항상 당해요. <laughs> 그래서 어제쯤부터 좀 비슷하게 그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장황하게 이야기를 한 이유는 배가 너무 싸하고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임테기를 하게 되었다는 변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테기를 원포를 해봤는데 보이실까요? 사실 이식했던 배아가 그동안은 감자 배아 아니면 눈사람 배아 이렇게만 이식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포배기 배아에서 아주 조금 뜯고서 나오려고 하는 딱 그런 포배기나 마찬가지인 배아였어요. 그래서 조금 저번 임신 때보다는 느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계속 이렇게 증상 놀이를 하면 기대가 커졌다가 나중에 아닌 경우에 실망을 많이 하게 되니까 그냥 육 일차에 했거든요. 사실 칠 일, 팔 일차쯤에 할까 생각 중이었다가 근데 그동안은 완전 단호박이다가 지금은 매직아이로 보이기는 하는 것 같은데 다들 보이실지. 근데 사실 이게 이 정도 <laughs> 연악이면은 뭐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고 진해지는 거를 봐야지 조금 마음이 놓이는 상황이긴 한데요. 그래도 완전 단호박보다는 조금 희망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임테기 지옥에 당첨됐습니다.
점심을 삼계탕을 먹어서 저녁은 좀 가볍게 포케를 시켜봤습니다. 저번에는 우삼겹 포케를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생연어 포케를 시켜봤어요.
잡곡밥 대신 메밀면으로, 그리고 소스는 스리라차 마요 소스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이식한 지 칠 일째 되는 날이고 어제 육 일째에 임테기를 해봤잖아요. 그래서 매직아이로 두 줄이 나와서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서 한번 임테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요거가 제가 원래 아이폰 프로를 쓰다가 일반으로 바꿨는데 접사가 안 되는 게 이렇게 안 좋은 일인지 <laughs> 몰랐습니다. 프로를 살걸. 이게 어제 거고요. 이게 영상으로 보면 좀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요게 그 소문의 일이육이더라고요. 그 원포 스트랩 중에 제조번호 끝이 일이육으로 끝나는 애들은 좀 시약선이 흐리게 나온다고. 사실 대조선도 흐리게 나오는데 시약선이 대조선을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대조선이 흐리면 시약선도 같이 흐리게 돼서 얘가 그 품번이에요. 근데 제가 쿠팡에서 예전에 잔뜩 사놨는데 걔네들이 다 일이육으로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일이육으로, 다른 일이육으로 한 오늘자 임테기고요. 얘도 막 또렷하게 보이진 않는데 두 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니까 좀 잘 보여요. 오늘자 임테기 두 줄이 잘 보이죠? 이거 그러면은 어제 거, 어제보다는 좀 진해졌습니다. 사실 이 어제 것도 지금 임테기 한 지 십 분도 안 지난 상황인데 어제 거는 이때도 안 보여서 그냥 저 실패인 줄 알았는데 거의 한 삼십 분 뒤에 확인했던 거라서 조금 진해진 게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열심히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일이육이 아닌 거를 다행히 찾아가지고 이제 한 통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일이육 아닌 거로 한 건 요거. 요거는 또렷하게 보이죠? 근데 품번을 확인하고 임테기를 살 수는 없으니까 또 일이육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일단 요거 내일부터는 요거 남은 거는 최대한 써보고, 그러면 팔, 구, 십이니까 피검 당일날까지 쓸 수 있거든요. 요거 내일부터는 요거 일이육이 아닌 품번으로 한번 해봐야겠어요. 육 차에 임신 성공했었고 중간에 과배란 한 번 했으니까 지금이 십이 차거든요. 그럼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다섯 번 이식 만에 임테기 두 줄을 본 거라서 이게 중간에 흐려지거나 아니면은 유산되거나 하지 않고 끝까지 잘 자라서 꼭 만나고 싶습니다.
점심은 그래도 단백질을 좀 섭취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토시살을 조금 구웠고요. 원래 제가 보통은 소고기 먹을 때, 소고기 먹을 때 와사비랑 스테이크 소스랑 같이 먹는데 좀 색다르게 먹어볼까 해서 피망이랑 파프리카랑 그리고 버섯이랑 썰어가지고 집에 고추 잡채 소스가 있어서 볶아봤습니다. 사실 이런 조합이 처음이어가지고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밥을 챙겨 먹어보려고 해요. 고기는 구워보니까 생각보다 양이 적었는데 그래도 좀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팔 일차이고요. 임테기를 해봤습니다. 왜 두 개를 했냐면 제가 처음 임테기를 그 시약선이 흐리게 나오는 그 일이육 살짝 불량? 그런 임테기로 시작을 해가지고 어제는 일이육이랑 일이육이 아닌 임테기 찾아서 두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각각 두 개를, 두 개의 진하기를 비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확실히 다르죠. 위에 게 정상이고 밑에 게 그 제조번호가 일이육으로 끝나는 임테기입니다. 한 하루 정도 차이 나는 진하기로 다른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는 다행히 팔 일차라서 그런지 좀 진해요. 그쵸? 이제는 누가 봐도. 근데 배아를 두 개를 이식했는데 요런 진하기라면 착상은 한 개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틀 남아서 내일 좀 더 진해지고 십 일에 좀 더 진해지고 하면은 일 차 피검 통과하는 데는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 또 근데 제가 삼 차 시험관 때 일 차 피검 통과하고 나서 육 일 뒤에, 사실 마리아는 이 차 피검을 일주일 뒤에 보거든요. 근데 딱 이 차 피검하기 하루 전인 일 차 피검 후 육 일 뒤에 흐려지는 화유를 겪었어가지고 사실 막 마음이 다행이다 안심하고 기뻐하기만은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계속 단호박으로 한 줄만 보다가 이렇게 두 줄을 봐서 되게 어안이 벙벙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늘의 임테기 결과는 짜잔! 제법 진해졌죠?
여기 원포를 보면 밑에 게 일이육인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 정도 진하기면은 내일 일 차 피검에서 몇이 나올까? 이 정도면 몇이 나올까요? 저번에 백 넘었을 때는 이거보다는 흐렸던 것 같고 사백 넘었을 때는 이거보다는 진했던 것 같기도 하고 궁금합니다. 근데 진짜 드디어 성공이라니. 물론 이 차 피검도 있고 아기집도 있고 진짜 누구보다도 더 다음 단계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아는데, 사실 유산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이렇게 성공을 했으면 물론 머릿속으로는 그래도 매 그 과정을 감사하자라고 <laughs> 생각을 하죠. 엄청 불안하기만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지금 다섯 번을 이식을 했어요. 근데 앞에 네 번을 무슨 좋은 배아를 쓰고 통배를 쓰고 해도 진짜 매직아이조차 안 나오게 실패를 해버리니까, 물론 지금도 엄청나게 불안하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더 그래도 불안한 마음보다는 좀 감사하고 기쁜 마음을 찾아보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렇고요. 다른 원포도 이 정도. 확실히 얘가 조금 더 흐린 감이 있긴 한데, 근데 어제 그제 하던 거는 차이가 많이 났는데 아마 그 호르몬 농도가 더 낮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얼리는 이거. 사실 요거 이 연노랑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옛날에 샀던 건데 아마도 세 번째 이식 할 때, 세 번째 시험관일 때 그때 일 차 피검 성공했을 적에 아마 그때 산 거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laughs> 보니까 유통기한이 지나 있더라고요. 이십사 년 오월인가? 그러니까 되게 처박아 두기도 그래서 집에 더 이상 얼리 임테기를 사놓은 것도 없기도 하고 그래서 보관용으로 해봤습니다. 예쁜 임테기 보관함을 찾아서 얘를 진열해줄 생각이에요.
오늘은 일 차 피검 날입니다. 이따가 아빠가 와서 같이 가주기로 했거든요. 사실 이번 주말이 시아버님 칠순 식사인데 <laughs> 이게 이번에 성공을 하면 울산이라서 케이티엑스 타고 또 택시 타고 이러고 가야 돼서 좀 그럴 것 같아서 남편만 가게 되겠는데, 그래서 며칠 친정에 있다가 오려고 아빠가 짐도 가져, 가지고 가실 겸 병원에도 같이 데려다 주시기로 했습니다. 일단 임테기도 하러 가고 일어나서 이것저것 준비를 해봐야겠어요.
오늘의 임테기는 이 정도? 근데 아직 하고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좀 색깔이 조금 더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아침을 시리얼로 먹고 소론도랑 먹고 재정을 넣고 그러고 나서 한 열 시쯤? 열 시쯤 출발할 예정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길로 왔으면 이거보다 더 일찍 도착했을 수도 있지.
This kind of joy don't need disguise. Feel good with a crooked grin. Laugh out loud, let the day begin. Feel good even when it rains. My steps still groove on sidewalk stains. Put the weight down for a while.
어머니 뭐해? 아이 예뻐라.
Let your shoes find their own style.
아이 예뻐라.
No need to chase what's already near. The good you feel is yours right here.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Even when no one said I should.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Just because it feels that good. No reason, no rule, no mood. I just do feel good.